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차량, 고객님들께서 계속해서 꾸준히 찾고 계시는 너무나 이쁜 화이트 바디의 더 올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화이트 바디를 찾고 계시는 고객님이시라면은 이번 기회만큼은 내가 놓치지 말아야지라는 아마 생각을 분명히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영상 보시다가 내가 찾던 차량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빠른 전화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으시니까 번호 꼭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은요, 2020년 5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일단 연간 자동차세를 조금 줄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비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연비가 고속도로 주행을 하시면은 연비 그래도 한 14km, 15km, 리터당 그 정도까지 나오니까 연비 면에서도 참 좋고, 그리고 힘이 딸리지 않아요. 2.5 터보 모델이라서 304마력이라는 아주 힘도 좋으니까 여러모로 장점을 많이 갖추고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외관, 이쁘죠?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또 더 이쁜 실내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외관 보시면 언제 보든 어디서 보든 항상 갖고 싶은 그 화이트 바디의 더 올뉴 G80. 와, 정말 이뻐요. 정말 이쁩니다. 전면에서 보셔도 다른 색상의 차량하고는 사뭇 느낌이 다르다라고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고객님들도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전면 보시면은 이 제네시스 패밀리 룩이죠. 웅장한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이 자리를 하고 있어서 이 흰색 바디하고 매칭도 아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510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예, around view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예, 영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본넷 상태도 보세요 한번. 본넷 상태도 너무나 너무나 깨끗하죠. 예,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바디 상태, 광 뭐 반짝반짝 하고요. 거기다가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답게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예, 전부 다 맞춰놓은 차량이니까 뭐 외관 상태는 뭐 두말할 필요 없는, 예, 완벽에 가까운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 두 줄의 데이라이트, 예, 주간주행 등이 포함되어 있는 turn signal이 포함되어 있는 quad full LED 헤드램프까지도, 예, 고객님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휠도 보시면은, 예, 휠도, 예, 아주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한번 볼까요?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40에서 50% 정도 이렇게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단차 있나요? 단차도 전혀 없죠. 예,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자, 이 화이트 바디하고 또 너무나 잘 어울리는 반반사 필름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하고 이렇게 매칭이 되니까 느낌이 또 다릅니다. 예, 검정색의 일반적인 썬팅하고는 느낌이 전혀 달라요. 예, 아주 아주 멋진 모습, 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 보시면은 제가 실내도 이쁘다라고 말씀드렸죠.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찾고 계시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와 내장재를 품고 있습니다. 이 화이트 바디하고 이렇게 매칭을 한번 보세요. 화이트 바디에 반반사 필름에 하바나 브라운 시트 내장재, 최고의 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엄청 깨끗하죠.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자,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실내 컨디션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광 깨끗하게 내놨고 유리막 코팅 시공해놨고 거기에 이 실내 클리닝까지, 예, 완벽한 상품화를 끝낸 차량. 뒷바퀴도, 예, 휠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거의 안 남았어요. 예, 가급적 교환하고 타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는요, 뒤태가 가장 이뻐요. 제 기준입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이 화이트 바디의 더 올뉴 G80은 뒤태가 가장 이쁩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뒤태예요. 예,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쁩니다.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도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고객님들 뭐 눈길과 빗길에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또 알고 계시면 좋으시겠죠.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좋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대형 세단답게 아주 아주 넓죠. 자, 뭐 이쁜 차량, 뭐 깨끗한 차량 다 좋은데 침수 차량이면은 안 돼요. 침수 차량이면 안 되니까 꼭 확인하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자, 보시면은 트렁크 플로어 공간 뭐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이 없어요. 또 뭐 없죠? 예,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허위 매물이 없습니다. 허위 매물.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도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죠. 아, 확실히 이 반반사 필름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이 화이트 바디하고 반반사 필름 느낌이 너무 좋아요. 도어를 열면은 하바나 브라운 실내는 느낌이 더 좋고, 그렇죠? 운전석 쪽 시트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예, 뭐 어디 훼손도 전혀 없고요. 뭐 주름도 없어요. 주름도 거의 없죠. 아, 여기 약간 있네요. 주름도 뭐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도 확인하셨고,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와, 두 마리 필요 없는 차량이에요. 예, 그냥 내 차다 싶으시면 빨리 전화하시는 게 가장 빨리 선택하실 수 있는 방법이죠. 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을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는 겁니다. 예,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갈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이 하바나 브라운 시트와 이 내장재도 너무나 멋지지만 이 짙은 고동색의 이 헤드라이닝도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그냥 이 헤드라이닝만 뭐 이렇게 어둡다라고 하면은 자체 실내가 상당히 무거울 수 있는데, 이 하바나 브라운 시트 내장재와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느낌이 아주 달라요. 예, 그냥 단색의 뭐 어두운 실내하고는 전혀 느낌이 다른 어떤 고급스러움과 이쁨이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죠. 거기다가 또 이 ambient light까지 함께 어우러지니까 실내 분위기는 뭐 거의 최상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전면은 14.5인치 6세대 내비게이션 자리하고 있죠. 보시면은 뭐 그래픽 감이 너무나 좋아요. 느낌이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 뭐 그래픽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그리고 또 고객님들께서 사용하시기 이제 편하게끔 이 메뉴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죠. 거기다 또 이렇게 벚꽃도 날아다닙니다. 예, 계절에 따라서 이 그래픽 디자인이 또 변경이 되더라고요. 이 부분도 너무나 이쁘고, 또 차량 이제 설정하실 때 참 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다라는 거, 예, 이렇게 직관적으로 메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참 편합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경보 전부 다 이렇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장거리 이동하실 때는 최고의 옵션이죠. 예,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기본 옵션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폰 프로젝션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한번 좀 볼게요. 예, 내비게이션 보시면은 일단 뭐 시원시원한 아주 큰 내비게이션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자, around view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 예, around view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6세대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 이용하실 수 있죠. 그래서 차량 장애물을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하시고 차량 손상 없이 좁은 도로 이동하시고, 좁은 공간 주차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도 이용하시기가 너무나 편하고 디자인도 이쁘고, 이 공기청정 모드도 이제 고객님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실내 공기 오염도까지 바로바로 체크하실 수 있으시니까 고객님들 뭐 이용 많이 하시면 건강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키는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관되어 있고요. 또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옵션이죠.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원격 주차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이제 좁은 곳에서는 이렇게 리모컨 가지고서 편하게 주차까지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이 다이얼식의 전자식 기어도 아주 이쁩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은 또 전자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이 부분도 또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 바꾸실 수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 고객님들께서 만족스러워 하시는 그런 부분 중에 한 가지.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 요즘 봄철이라 졸음운전 하실 수 있는데 졸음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 자리하고 있는 안전한 차량이죠.
주행거리 볼게요. 주행거리는 74,567km, 74,567km 주행했습니다. 자, 5년 10만 km까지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G80 차량이에요. 뭐 그래도 넉넉히 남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고객님들 뭐 가까운 블루핸즈 자주 자주 방문하셔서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차량 운행하시면 좋으시겠죠. 충분히 그럴 만큼 좋은 차량입니다. 자, 파퓰러 패키지 안에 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포함이 되어 있죠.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디자인도 좀 이쁘게 바뀌었고요. 또 조금 더 많은 정보까지 제공을 해드리니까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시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앞좌석 보신 것처럼 느낌 아주 좋죠. 이쁘고 옵션도 짱짱하고 느낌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느낌 한번 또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해요. 보시면 이제 등판 상태도 아주 깨끗하죠. 느낌이 너무나 좋은 그런 뒷좌석입니다. 시트 상태도 볼까요? 시트 상태 보시면은 주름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기 조금 눌림이에요. 이건 뭐 훼손은 아니고 약간 눌림. 그러니까 아마 전차주분께서 이 카시트를, 애기 베이비 카시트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눌림 자국만 있습니다. 훼손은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뒤쪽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요, 이렇게 뒷좌석 armrest에 이 다기능 버튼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열선 시트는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부분과 이 후면 전동 커튼, 뭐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 요런 것들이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이 사용하시기 참 좋은 버튼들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또 포함되어 있는 게 이 뒷좌석 오토 공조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공조기, 이 뒷좌석에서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뭐 온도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온도도 조절하실 수 있고, 바람 방향 어디로 할 건지도 정하실 수 있고, 풍량도 뒤에서 바로 정하실 수 있고, 요런 게 이제 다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파퓰러 패키지를 꼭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 뒷좌석 legroom도 너무나 넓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가 앉아도 좁지 않을 만큼의 충분한 legroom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 자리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의 프라이버시도 지키시고, 그리고 자외선은 요즘에 이제 좀 자외선 걱정하셔야 될 때가 이제 왔어요. 자외선에서도 우리 고객님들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도 느낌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화이트 바디의 G80 차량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아주 이쁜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020년 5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2.5 터보 모델이었어요. 고객님들께서 아주 아주 좋아하시는 바디 색상, 그리고 아주 아주 좋아하시는 실내, 화이트 바디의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그런 차량이었죠. 거기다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옵션 510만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와 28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74,000km 주행을 했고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이제 가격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4,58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뭐 실차 확인하시고 싶으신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그런 선택이 되시겠죠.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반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죠. 혹시라도 그런 차량이 판매되면 100% 취소, 환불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